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리고 이 사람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 이후에 여호수아를 또한 찾으셨고 세우셨던 것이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모습을 잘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이 여호수아가 볼 때에 모세는 적들을 만나도 두려워하지를 않았습니다. 홍해 앞에서도 좌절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고, 쓴 물밖에 없고 양식이 떨어졌을 때에도 낙심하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금송아지를 숭배했던 그 이스라엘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으로는 함께 동행하지 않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모세는 두려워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기만 하시면 아무런 문제 될 것이 없지만, 이스라엘에 아무리 많은 그런 능력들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지 아니하시면 무너지고 말 것이다라는 것, 이것을 모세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모세의 모습을 옆에서 보면서 리더로 자라갔던 그 여호수아에게 우리 하나님 찾아오시고는 모세 때처럼 끝까지 동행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여호수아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성도 여러분, 사실 시대가 달라지고 환경도 변화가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것이지요. 교회와 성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동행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과 우리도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그 속에 포함되어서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돌아왔을 때에 여호수아는 갈렙만 제외하고는 모든 정탐꾼들이 하나님 약속과 신실하심 대신에 자신들이 보고 또 들었던 것들만 전부라고 생각했던 모습을 잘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기회도 잃어버렸고 축복의 그 땅도 함께 놓쳐버렸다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후부터 여호수아는 늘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에는 직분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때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 생각에 몰두하면서 뒤로 물러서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바로 그런 결정적인 순간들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왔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은혜의 대열에 다시는 설 수 없을 수 있다는 이런 종말론적인 신앙 고백 속에서 지금이라고 하는 때, 이 때를 가장 신실하게 살아왔던 리더가 바로 여호수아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여호수아의 신앙과 고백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들의 신앙도 돌아볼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나의 건강, 나의 물질, 나의 시간, 나의 직분, 나의 지식, 나의 지혜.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섬기고 나누기 위해서 주어졌던 그런 재능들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이 아니면 주님의 뜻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수 있다라는 이런 신앙의 고백으로 우리들 모두도 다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영신의 지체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바로 이렇게 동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약속의 땅으로 동행해 들어가고 있을 그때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났던 첫 번째 도전이 무엇이었던가 하면 바로 요단강이었어요. 이 요단강을 건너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도전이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때가 곡식을 거둘 때였어요. 곡식을 거둘 때라는 이 표현은 이 요단강의 강물이 강둑을 넘칠 때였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곡식을 거두기 시작할 그 무렵에는 헬몬산의 만년설이 녹아내렸기 때문입니다. 평소에는 한 삼십 미터 정도 되었던 이 요단강이 이때가 되면 일 점 육 킬로미터나 넓어졌어요. 그리고 강 수위도 보면 삼, 사 미터 정도는 더 높아졌습니다. 그야말로 물살이 점점 빨라졌고 어린아이들, 여인들, 노약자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이 불가능해진 때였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주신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러야 하는 땅이기에 포기할 수도 없었어요. 물론 이 요단강은 저절로 건너갈 수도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이 말씀을 주셨던 것이지요. 여호수아서 삼 장 삼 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아멘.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면 그때 너희도 그 뒤를 따라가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던 첫 번째 명령이지요. 여러분, 언약궤가 나아간다라는 것, 이것은 아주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먼저 나아가 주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까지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도 백성들을 지켜주셨고 승리하게 해주셨던 하나님께서 친히 앞서서 그 강물들을 가로질러 주시겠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 하나님 뒤만 따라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이 하나님 바라보면서 모든 상황들보다 더 크신 이 창조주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면 그러면 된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은 명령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은혜의 말씀이었던 것이지요. 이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게 되는 어려움들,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그 모든 것들보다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않는 것, 이것이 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지 못하는 가장 큰 장애물인 것이지요. 상황과 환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기 속에 보이고 느껴지는 두려움을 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바라보지 않는다면 그때 그들은 이 요단강을 건너갈 수 없는 것입니다. 홍해 앞에서 그래서 예전에도 좌절했던 것이고요. 정탐한 후에 돌아와서는 우리들은 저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메뚜기 떼와 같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여러분, 요단강을 다시 눈앞에 두게 되었을 이때에 여호수아는 그 모든 환경들, 조건들이 아니라 하나님만 이제는 바라보자, 그렇게 말씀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런 요단강 만날 때가 있지요. 이런 요단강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도 있지요. 두려움과 불안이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했던 그 길 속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사실 환경이라든지 현실을 잘 보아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들의 모든 시선을, 우리들의 모든 시선을 이 상황이라든지 환경 그리고 현실들에 빼앗겨서는 아니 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현실들, 이 상황들보다도 더 근본적인 하나님을 우리가 먼저 바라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다윗과 골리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상황과 현실 앞에서 골리앗은 당연히 자신의 승리를 확신했어요. 바로 그때 다윗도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자신의 모습이 왜소하게만 보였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윗의 초점은 골리앗의 초점하고는 다르기도 했습니다. 상황과 현실을 다 인정하기는 했지만 다윗의 눈은 이 모든 것들보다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 이 다윗을 눈여겨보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다윗의 시선, 이 초점을 귀하게 여기셨습니다. 마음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라고 인정해 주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 다윗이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 이 시간에 우리가 한번 읽어볼 겁니다. 이 말씀을 읽어가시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를 향했던 하나님의 마음도 우리가 함께 읽고 느낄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여러분, 바로 이 말씀처럼 우리들의 눈이 하나님을 향할 때 하나님께서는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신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시면 현실과 상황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현실 그리고 상황들 속에 가두어져 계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도 역시 현실들, 상황들 속에 가두어져 있지 않은 것입니다. 눈앞에 있는 현실들과 상황을 부정하지는 않으셔요. 하나님도 부정하지 않고 우리들의 믿음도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그 현실들 너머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 현실과 상황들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기도 한 것이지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현실 그리고 그 상황들에 사로잡히지 않고 사로잡힐 수도 없는 겁니다. 우리 영신 성도들 모두가 이렇게 먼저 하나님 바라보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믿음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과 상황들을 변화시켜 가시고 주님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가는 우리 영신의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그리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했던 두 번째 명령은 말씀을 통해 살펴보니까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인데요. 이 오 절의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맞이하고 있는 문제는 여러분, 얼핏 생각해 보면 외적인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요. 왜냐하면 요단강이라고 하는 문제가 눈앞에 놓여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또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었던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있었던 것이지 요단강을 향해 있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말씀하셨는데요. 이 말씀의 뜻은 실패의 원인들을 다시 살펴보아라 라는 그런 뜻이에요. 광야 사십 년을 지나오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자기를 성결하게 하는 대신에 불평했고 원망했었기 때문입니다.
원인을 자기 바깥에서 찾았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는 것, 이것이 요단강이라고 하는 외적인 환경 때문도 아니고 아낙 자손이 크고 강했기 때문도 아니라고 이제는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오히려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고 있는 그 불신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내면에 가득하다. 그러니 그것을 돌아보고 성결하게 하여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들도 때때로 우리가 바라는 목적에 시선을 빼앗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일들에 우리의 모든 초점을 빼앗길 때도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는 원인을 외부에서 찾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깥이 아니고 우리 내부에서 원인을 찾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심리적인 내면, 이 내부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이 얼마나 성결한지를 돌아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이지요. 바로 그럴 때에 요단강이 열리는 것이고, 그럴 때에 넘치는 강물이 마른 땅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독일에서 제가 목회할 때에 마인츠 비스바덴 지역에도 교회가 있었어요. 처음 부임해서 보니까 이 지역의 교인이 한 사십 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 지역에 고신교단에 속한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요. 마인츠 대학 유학생들은 모두가 다 이 교회에 출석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독일에 정착해서 살게 된 삼십 대 청장년들이 있었습니다. 결혼해서 독일로 왔던 분들인데요. 이분들하고 말씀을 나누어 가는 동안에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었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들을 정성껏 모셨어요. 그리고 청년들을 계속해서 돌보아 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마인츠의 유학생들을 우리 교회로 보내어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한 해가 지나가고요, 또 한 해가 지나갔습니다. 그러는 동안에 이 청장년 성도들과 또 하나님께서 보내어 주셨던 유학생들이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들에 참여하게 되면서 교회에 섬겨가는 방식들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시는 숫자들도 배나 늘어갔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교회 내에 섬겨가는 사역들의 모습들이 완전히 달라졌던 것입니다. 섬기고 있었지만 교회의 리더로 존중받을 수 있도록도 인도해 주셨던 것이지요. 그야말로 섬기는 리더십의 그 모습이 교회 안에 자리 잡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똑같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지 않고 각자가 머물러 있는 그 자리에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만 더 움직여 주신다면 우리들의 그런 움직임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 영신교회 안에 섬겨가는 그 모든 방식들을 변화시켜 가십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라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을 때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흘 동안 준비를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호수아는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절반의 사람들에게 최선봉에 서서 선봉대 역할을 해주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명령을 했어요. 여러분, 이 세 지파는 사실 모세 생전에 요단강 동편에 있던 땅을 분배받았던 지파였습니다. 모세와 했던 약속이었지요. 그러니까 모세가 명령을 하면 선택의 여지가 없이 따라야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여호수아의 때인 것이지요. 어떻게 생각하면 따르지 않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놀랍게도 이 세 지파의 사람들은 군소리 하나 없이 여호수아의 명령을 따라갑니다. 그대로 순종을 해요. 이때 그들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새롭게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자신들의 믿음이 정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고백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그들은 여호수아의 위대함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리더로 세우셨던 하나님의 위대함 앞에 온전히 순종하고 성결한 마음을 지켜갔던 것이지요. 우리 영신교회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의 내적인 관계를 온전하게 세워가시는 성도님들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럴 때 삶의 목적이 다시 한번 점검되어질 거예요. 그렇게 점검을 해나가는 동안에 우리들 모두가 때때로 요단강이 앞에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강을 건너서 하나님의 축복된 삶의 자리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에 이르거든 들어가라 그렇게 명령하라 하셨습니다. 들어가려고 하면 강이 갈라지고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물은 더 세차게 흐르고 빠져들 수밖에 없는 두려운 현실이 있지만 그 속에 발을 담구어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팔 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지만 주저하거나 머물러 서 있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물속으로 들어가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단강 건너는 장면을 홍해 건너는 장면하고 비교해 볼 수가 있어요. 홍해를 건널 때는 그때도 어려웠습니다. 위험했습니다. 그렇지만 홍해에 발을 담그는 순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급해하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미 바닷물이 갈라져 있었거든요. 바닷물이 이미 벽처럼 세워져 있었거든요. 그 마른 땅을 밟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건너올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요단강을 건너올 때는 어떻습니까? 어떤 것도 해결되지 않았던 겁니다. 발을 담그기까지는 물이 그 자리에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발을 담그는 그 순간부터 역사하기 시작해 주셨고 강물이 갈라지게 하셨고 그리고는 염해로 흘러가던 그 물이 멈추어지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셨던 것이지요. 때때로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요단강을 건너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이런 신앙의 모습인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하나님 아버지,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십일조도 드리고 주일도 잘 지키겠습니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때때로 고백하지만 사실 요단강을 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어떠한 요청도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셨으니 그 말씀이 해결책이다라고 믿고 요단강을 향해 들어갔던 것입니다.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강이 갈라지는 그 한가운데에 법궤를 들고 서 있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니 약 이백만 명이 지나올 그 길에 언약궤를 메고는 요단강 한가운데에 서 있었던 것이지요.
지금은 말라 있지만 언제 다시 덮칠지 모르는 그 요단강, 그 두려움 앞에서 백성들이 다 지나올 때까지 흔들리지 않고 언약궤를 메고 있던 이 제사장들, 이들은 환경이나 상황을 보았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만 주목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을 향하는 시선이, 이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모으고 있는 그 초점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순종할 때 그 순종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받아주시고 이 요단강을 건너가게 해주시는 것이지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들도 오늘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를 바라보면서 시선을 맞추라고 말씀하시는 그 여호수아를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리더로 세우셨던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로 결단하는 우리들 모두를 하나님 나라의 리더로 든든하게 세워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믿음이 얼마나 성결한지도 돌아보십시다. 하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의 성결함을 살펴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리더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때 요단강이 열렸고요, 넘치는 강물이 마른 땅으로 변화되어 갔던 것입니다. 우리 영신의 모든 지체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과 우리들 자신의 마음이 성결한 그런 주님의 제자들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변화가 일어납니다. 순종하면 변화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해답이라는 것을 굳게 믿으면 변화가 일어납니다. 요단강에 들어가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해답인 것을 굳게 붙잡으시고 우리 한번 함께 들어가 보십시다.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더 섬김의 자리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들의 그 모든 믿음을 기쁨으로 받아 주실 것입니다. 이 기쁨이, 이 신뢰가 우리 사랑하는 영신교회 모든 지체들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